안녕하세요. 저는 전현주입니다. 진북생활문화센터 전시공간 소소에서 8월 1일부터 16일까지 그림 전시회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반스케치 전주 동아리와 회화 동아리 라벤더 가든에서 활동 중이고요. 제 그림들은 어반스케치 전주팀에서 받은 사진들을 매주 그리고 있습니다. 공원, 가게, 나무, 밭 등 전북의 소소한 일상들을 따뜻한 감성을 담아서 그리고 있습니다. 사소하지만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풍경들을 그대로 전달하고 싶습니다. 이 그림은 대학 동창이자 어반스케치 회원인 친구가 찍은 사진을 보고 그렸습니다. 친구가 피곤할 때 자주 찾는 휴식지인 평화동 카페 2층인데 아기자기한 화분들이 참 많고 이게 유리벽으로 밖에 풍경이 잘 보이는 광경인데요. 제가 아직 미숙해서 유리 부분을 좀 잘 미숙하게 그렸지만은 친구가 찍은 사진이라서 저한테 참 의미 있는 그림입니다. 어반스케치 전주팀에서 받은 사진인데 붉은 벽돌과 기와집과 한옥 건물이 햇살 아래서 밝고 환하게 빛나고 있는 참 아름다운 광경입니다. 이게 작은 빨간 벽돌들은 참 작아서 그리기 했는데 이거 인내하면서 그리느라고 참 힘들었어요. 전주시 색장동에 있는 색장정미소는 옛날 정미소를 카페로 만들어서 레트로 감성으로 유명한 곳이고 오래된 물건으로 가득 채워진 카페인데 이 빨간 지붕이 이 그림의 포인트고 이렇게 항아리랑 벤치랑 난로 등 옛날 물건들이 앞에 마당에 있고요. 이게 자갈거실 참 정겨운 풍경입니다.
이거 해바라기는 당근마켓에서 어떤 분이 친구 집들이로 필요하다고 밝고 환한 해바라기를 주문해서 그렸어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에서 해바라기 사진을 보고 그렸는데 주문자분이 사이즈가 작다고 안 가져갔어요. 슬픈 이야기가 담겨있는 그림입니다. 친한 선배가 준 사진을 보고 그렸는데 익산 구룡마을 대나무 숲이에요. 이 초록 대나무 밭에 부는 푸른 바람을 담고 싶었습니다. 효자동 정혜사인데요. 저는 도시 한가운데 이렇게 경치 아름다운 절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이날 날씨가 너무 더워서 절 한귀퉁이에 그늘에서 그렸는데 절 모서리에 있는 돌담과 나무를 그렸습니다. 어반스케치 전주팀에서 준 사진을 보고 그렸는데 고창 청보리밭 입구인데 이 여름 햇살 아래 청보리밭 이정표하고 나무가 산뜻하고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전주시 한옥마을인데요. 전주에 사시는 분들이 이 건물만 보시면 어딘지 금방 아실 거예요. 관광객이 많아서 분주한 곳이지만 아름다운 건물과 아름다운 나무들이 있어서 고즈넉한 멋이 있습니다. 전주 한옥마을에 있는 옷가게인데요. 아기자기한 소품들과 나무가 조화를 이루는 가게입니다. 아직 솜씨가 부족해서 유리하고 이렇게 흰옷 표현이 좀 부족한데 부족하지만 어쨌든 끝냈다는 데 의미를 두고 <laughs> 마친 그림입니다.
네.
5월달에 찍은 사진, 어반스케치 전주팀에서 5월달에 찍은 사진인데 전주시 하전동 화정교회인데 모내기를 앞둔 논 주변이 정말 평화롭고 한가롭고 여유로운 풍경입니다. 이건 덕진공원의 야외 스케치를 제가 나가서 한 건데 덕진공원 도서관 앞에 있는 나무와 다리와 정자를 그렸어요. 근데 이날 지나가던 꼬마들도 같이 이런 데 보면 색칠을 같이 해가지고 의미가 있어요. 이 햇살에 반짝이는 나무 표현에 제가 집중을 했습니다.
전주 기지제 나무 그네인데요. 저는 어지럼증이 있어서 그네를 못 타요. 그네에 앉아서 여유를 즐기는 사람들이 매우 부러운데 그네에 있는 풍경에 제 아쉬움을 담았습니다. 어반스케치 전주팀에서 준 사진을 보고 그렸습니다. 제 친구가 찍은 사진인데요. 저가 사는 동네예요. 전 기린봉 약수터인데 5월에 무성한 풀과 나무가 예쁜 광경을 담았습니다. 원주시 원동 가수원인데요. 벽화동아리 회원이 준 사진을 보고 그렸어요. 여름 햇살 아래 눈부시게 빛나는 무성한 초록을 담고 싶었습니다. 아직 솜씨가 좀 부족해서 그 초록을 온전히 다 못 담은 게 참 아쉬워요. 익산시 커피구루 골목인데요. 이 삼각형 구도가 어렵고 차가 많아서 그리는데 애가 먹었어요. 힘들게 완성했는데 보기는 좋은 것 같아요. 전주시 덕진동 진성반점 그림입니다. 어반스케치 전주팀에서 준 사진을 보고 그렸어요. 초여름 초록나무와 한사랑 가게 마당을 담았는데요. 지인들이 나무를 입체적으로 표현했다고 칭찬을 많이 해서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초여름날에 한가롭고 여유로운 풍경을 담았습니다. 전주시 아동체련공원입니다. 친구가 찍은 사진 보고 그렸어요. 봄날에 연두빛 봄을 담고 싶었습니다. 이상입니다. 2020년 전주미술관에서 골목그림 프로젝트를 참가했습니다. 무료 미술교육이라 부담 없이 갔는데 다들 전공자여서 겁이 났어요. 그래서 부랴부랴 문화센터에 등록을 해서 그림을 배우면서 프로젝트를 참가했습니다. 전주시내 노송동이나 원도시, 구도심 동네들을 탐방하면서 그림 그리면서 전공자들한테 많은 것들을 배우고 그림에 대한 열정이 생겼습니다.